교훈 첫째가 인간이 되라고 하니까 좀 이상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 일을 하는데 최소한 인간은 돼야 되겠다. 다시 말하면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그 정도의 인격은 돼야지 하나님 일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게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를 많이 걱정을 합니다. 왜 한국 교회가 힘들어질까? 다른 많은 이유도 있지만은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지 못하기 때문에 기독교 자체가 사회나 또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덕을 끼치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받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남한테 다른 사람들에게 덕을 끼쳐야 되는데 덕을 끼치는 것은 고사하고 늘 남을 힘들게 하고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고 이런 고통을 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제가 수년간 한국교회연합 대표회장을 지내고 지금은 세계총 대표회장직을 지금 수행하고 임기 중에 있습니다만은 한국교회 수많은 지도자, 수많은 목사님들을 많이 만나보는데 실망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덕을 끼치는 삶을 살라고 했는데 덕을 끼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참 그렇게 많지 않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덕을 끼치는 것은 고사하고 남을 힘들게 하고 다른 사람의 약점을 보고 그 약점을 잡아서 사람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사고만 가지고 부정적인 생각 가지고 부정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덕을 끼치는 사람이 되려고 하면은 먼저 남을 힘들지 않게 하는 방법부터 배워야 돼요. 절대 우리 목회자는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지는 않아야 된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자기 욕심을 위해서 뒤에서 말 만들어내고 뒤에서 이상한 소리해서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을 힘들지 않게 한다는 바탕이 있어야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기본도 안 돼 있는 사람이 갑자기 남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교훈 첫째, 인간이 되라. 이거 늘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명심하고 가슴에 꼭 묻어두고, 아, 내가 사는 모습 이 자체가 이게 바로 복음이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 삶에 큰 교훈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복음을 전해야 돼요. 목회자는 오로지 복음 전하는 일이 사명이죠. 첫째, 인간이 돼야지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해야 그 복음이 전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인간이 되고 두 번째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되느냐? 지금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눈치를 보면서 전해요. 그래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 볼펜도 넣고 과자도 넣고 봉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게 별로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볼펜 한 자루 사탕 한 개 봉지에 들어가 있는 그 정도밖에 가치가 안 되는가 생각하면은 절대 마음에 흡족한 생각이 들질 않습니다. 여러분, 명동에 나가보면은 복음 전하는 사람 만나볼 수 있어요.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러면서 그냥 간판을 들고 그 팻말을 들고 명동 거리를 다니는데요. 딱 반응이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그걸 보면은 굉장히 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걸 하든 말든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도 딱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고 믿는 사람들도 딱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요. 믿는 사람들도 왜 저렇게 복음을 전하냐 하고 믿는 사람이 핀잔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당연히 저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면서 자신을 그리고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격려해 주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복음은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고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 자체로 능력이 있고 힘이 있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는 이 말을 보고 그 팻말을 보고 마음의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불신 지옥이라는 말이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비판하고 욕하는 겁니다. 그런 갈등을 일으켜야 돼요. 그 갈등이 있어야 예수 앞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 갈등 일으키고 욕 얻어먹는다 해서 그게 다 나쁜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 내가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는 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강력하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 사람들 만나서 대화를 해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들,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당신들은 왜 이렇게 굳이 이 일을 합니까? 그랬더니 성령께서 이 일을 하지 않으면 건딜 수 없도록 그냥 강권적으로 하게 하시니까 제가 안 하고 있을 방법이 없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안 하고 그냥 남들 욕 얻어먹는 것이 싫어서 그냥 안 하고 있으면은 강권적으로 나가게 하니까 제가 어떻게 안 합니까? 그런데 그걸 못하게 하는 목회자들이 있어요. 보기 싫다고 다른 사람들한테 혐오감을 준다고. 저는요 그분들한테 하라 그럽니다. 하세요. 왜 남의 눈치를 보느냐고요. 저는 갈 때마다 그 사람도 독려하고 그냥 뭔가 도와줄 수 있는 거 도와주고 그렇게 봐요. 복음은 때를 얻든지 그리고 때를 얻지 못하든지 기회만 있으면 전하는 거예요. 남의 눈치를 보고 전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자, 예수를 부끄러워하는 자는 나도 너희들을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워한다 그랬어요. 굉장히 무서운 날입니다. 복음이 왜 무섭습니까? 왜 부끄럽습니까? 왜 복음 전하는 것이 그렇게 부끄러워요? 그냥 신앙이 없는 거예요. 나 그분들 용기 정말 좋고 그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 사람들에게 마음의 갈등을 일으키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아 그래도 그 마음속에 내가 예수 믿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지옥이라도 하면 어떡하지? 이런 갈등을 일으키게 하는 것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런 갈등을 일으켜야 됩니다. 지금까지 복음 전하면서 어떤 복음을 전했습니까? 그런 잘못된 복음, 세속화된 복음 때문에 한국 기독교가 지금 굉장히 몸살을 앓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고 떼부자 되고 부자 되고 물질의 축복을 받고 이런 쪽으로 복음에 가서 지금 한국 교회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한국교회 초대 목사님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분은 한 번도 물질 얘기 한 적이 없어요. 먹을 것이 없어서 교회 쌀통을 만들어 놓고 그 쌀통에 그냥 교인들이 교회 오면서 쌀 한 줌씩 가지고 오면은 그 쌀 있으면 먹고 없으면 굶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오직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란 복음만 전한 거예요. 그런 한국교회 초대 그런 목사님들의 신앙 때문에 한국교회가 이렇게 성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느 새부터 교회가 세속화되고 물질화되고 세상 사람들로 같이 돼버리고 나니까 교회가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교회는 교회가 해야 될 영역이 따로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 다니지는 않지만은 최소한 종교인들, 특히 목사들, 기독교인들은 최소한 자기들이 말하는 기준이 있으니까 그 정도는 살겠지 하는 가치관이 있어요. 자기들은 그렇게 못 살지만은 우리는 그렇게 살기를 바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들과 똑같으니까, 차별이 없으니까 무시하고 외면하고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교회가 세속화되면은 교회는 아무리 힘이 없어요. 교회는 사람의 영혼을, 생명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왜 물질이 들어가고 왜 물질의 축복이 들어가고 왜 그런 잘못된 복음이 그 속에 들어가는 겁니까? 지금 한국 교회가 힘을 잃어가는 것이 세속화된 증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그렇게 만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바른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 전하면서 사람들 눈치나 보고, 복음을 전하면서 혹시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싶어서 막 미사여구를 하고 그냥 뭔가 만들어 붙이고 그런 복음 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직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 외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이 분명한 복음을 전해야 돼요. 한국 기독교가 언제부터 문제가 생겼느냐? WCC 총회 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종교다원주의가 한국 교회에 와서 지금 엄청난 문제를 일으키고 있어요. 신앙이 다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 종교다원주의가 여러분 학교에서 공부 다 했잖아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어떤 산이 하나 있는데 그 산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동쪽이나 서쪽이나 남쪽이나 북쪽이나 여러 가지 올라가는 길이 다 있어요. 어느 길로 가든지 저 정상에 가면 다 만난다는 얘기입니다. 모든 종교는 하나님 다 주신 거니까 그 끝에 가면 하나님 계시다고 이렇게 사람들을 미혹해서 다른 종교도 구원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게 종교다원주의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산에 올라가는 정도 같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그런 게 아니죠. 우리는 분명히 말해야 돼요. 다른 종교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다른 사람 눈치 볼 필요도 없고 기독교는 기독교 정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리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 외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했는데 다른 구원의 길이 있다고 누가 얘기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교회가 제대로 성장하겠습니까? 구원받는 길은 오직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 외에 다른 구원을 얘기하면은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구원의 방법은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떤 사람을 구원해 주시기를 원한다면은 예수 아니더라도 그 구원 못하겠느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은 아, 그럴 수도 있지. 하나님께서 뭔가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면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수 있지. 쉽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이 구원의 방법은 사람이 정하는 게 아니에요. 구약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이제 곧 들어가게 됐어요. 예? 에돔 땅만 거치면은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하나님께서 그로 가지 말고 돌아가라 그럽니다. 광야로. 에돔 땅은 에서 후손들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땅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돌아서 들어가라는 거예요. 광야가 얼마나 살기 힘듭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들어가서 모세를 불평하고 하나님 불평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내주셨습니까? 좋은 선물 하나 보내주신 겁니다. 불뱀이라고 하는 선물 하나 보내주셔가지고 그 불뱀에 물려서 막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모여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우리가 잘못했다고 모세에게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이제 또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랬습니다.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서 높이 들라고 했습니다. 그 놋뱀을 쳐다보는 사람은 다 살려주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런 사람들이 놋뱀을 쳐다보지 않는 거예요. 불뱀에 물렸으면은 약을 구해서 약을 바르고 치료를 해야지 어떻게 놋뱀을 쳐다보고 놋뱀을 쳐다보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느냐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하나님이 다른 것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너희들이 각자 있는 데서 저 놋뱀을 쳐다봐라. 그래서 장대에 달고 높이 들라고 그랬습니다. 다른 일은 아무것도 필요 없고 저 놋뱀만 쳐다봐라고 그랬어요. 놋뱀만 쳐다보면 구원을 주겠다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놋뱀만 쳐다본 사람은 다 살았고, 그냥 내가 어떻게 무슨 그냥 세상적인 생각이죠. 인간이 사는 그런 경험, 지식 이런 판단을 따라가지고 그래도 뱀에게 물렸으면 약을 발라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그때는 놋뱀을 쳐다보는 것이 구원의 방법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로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모세가 놋뱀을 높이 든 것 같이 인자도 십자가에 들려야 하리니. 예, 지금은 예수 믿는 사람만 구원받는 거예요. 그때는 놋뱀을 쳐다본 사람만 구원받은 것처럼 지금은 예수 믿는 사람만 누구든지 구원해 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다른 길이 있다 그러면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배치하는 그런 사람의 목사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복음을 전하되 자신감을 가지고 바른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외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구원이 없다. 예수 믿는 방법 외에는 일체 다른 방법이 없다. 하나님께서 다 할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은 하나님이 선택한 방법만 사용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어요. 이 복음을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강력하고 담대하게 부끄러워하지 말고 전해야 되는 책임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져 있어요. 그 복음을 잘 감당하고 끝내 하나님 앞에 가서 정말 어려운 그런 시대에 살았지만은 충성스럽게 일을 잘 감당했다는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희들 불러주셔서 지금까지 훈련하시고 교육하시고 연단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이렇게 모든 과정을 마치고 졸업할 수 있는 그런 영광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참된 진리를 가지고 세상 끝까지 복음 전하는 그 일에 저희들이 잘 사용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삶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감 주시고 능력 주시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저희는 모든 사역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